여러분이 이제 그 이 전쟁 이후에 해당하는 거, 그러면은 우리가 영락, 영락이 왕이 꿔서 이제 입고 백자를 처리했다 그러면 그 영락이 누구냐면 광개토양이잖아요. 이제 광개토양. 음. 그래서 광개토양이 바로 이제 백제를 토벌하고 이제 아신왕이 무릎 꿇었지요. 그런 얘기예요. 어. 그 요때 이제 백제는 아신왕이에요. 아신왕 때. 요 이후에 있었던 사실. 그러면은 뭐 정확한 연도는 여러분이 알 필요 없겠지만, 어, 요것이 삼백구십육 년의 일인가 이렇게 선생님 기억이 나는데, 그러면 어쨌거나 요때 이제 이 사 세기 말때예요. 사 세기 말. 사 세기 말. 이 이후에 있었던 사실로 적절한 거예요. 고구려 평양성을 공격하여 고국원왕을 전상케 하였다. 백제 왕 중에서 누가 해당돼요? 이거는 근초고왕이지, 근초고왕. 근초고왕은 아신왕 전이에요. 이, 이때는 이전에 백제가 이렇게 망, 저기 뭐 침략을 받기 전에 근초고왕 때 최고 전성기 때지. 그래 놓고 굳이 연도가 필요하자면 요거는 삼백칠십일 년의 일이에요. 그래서 고구려 왕을 <clears throat> 죽인 거. 동진에서 온 마란한테에서 불교가 전래되었다. 이건 뭐예요? 이건 침류왕 때죠. 침류왕도 아신왕 앞에지요. 그리고 이제 삼백팔십사 년의 일이고, 고구려의 남진 정책에 대항하여 신라 눌조왕과 동맹을 체결하였다. 삼은 백제의 누구요? 동성왕이죠. 그러니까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백제가 이렇게 어려움을 정하고 그 뒤에 이제 장수왕이 백제를 갖다가 이제 공격해서 한양을 하려니까 이때 백제는 장수왕이 천도하니까 신라와 나제 동맹을 체결해주지. 그때가 이제 사백삼십삼 년이지요. 그건 뭐 기본적으로 외워야 되는 문제니까. 음. 그리고 그 뒤에 이제 더 나아가서 이제 우리가 눌조왕과 결혼 동맹을 막, 막 그러잖아. 그 동성왕 때란 말이야. 그러니까 그 어, 이후에, 그러니까 삼 번이 해당되는 거죠. 그 이후에 해당되니까. 동성왕 때. 이렇게. 자, 사 번. 박사공, 이게 누구요? 근초왕 때잖아. 외울 필요 없고. 연도를 외울 필요는 없어요. 자, 그래서 이 삼 번 동성왕 때 바로 결혼동맹을 갖다가 신라의 소지왕과 함께 하는 거죠. 이것은 이제 장수왕이 나, 평양으로 천도하자 바로 나제 동맹을 체결하는 거니까 바로 이 사건이